이게 앞머리 똥 하고 나온 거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
응.
오늘 약간 젖은 거라고. 축축, 축축 정도? <laughs> 축축 정도. Hi. 언니도 인사해요.
안녕.
안녕.
Hi.
Hi. Hi. 보고 싶었어요. 저도요. 저희는 이제 더쇼를 끝나고 퇴근을 하고 있어요.
유정이도 인사해도.
인사.
해야 되나?
응.
안녕. 고마워요. 모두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은 약간 조용한 라이브 방송. 우와. 누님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민씨도 오늘 수고했어요. Hello. Lola, you are so pretty.
Thank you! I love you so much.
So much. 민씨 저녁밥 드셨나요? 저희는 이제 뭐지? 차에서 내리고 이제 저녁 먹으려고요. 오늘도 고생했담. 오늘 어때요? 오늘은 열심히 했어요. <laughs> 방금 먹었어요? 뭐 먹었어요? 피곤하지 않아요. Addicted. 사랑해요. <laughs>
친구 두 명 입덕시켰다고요? 최고잖아.
우왕. 최고.
바보. <laughs> 빰빰 빠바밤.
뭐해요, 윈시?
왜 이렇게 지금 8시도 안 됐는데 한 11시 된 것 같아.
응. 응. 인정. 수아야, 왜요? 왜 불러요? 픽시가 짱이어서요. 픽시가 짱이라고요? <laughs> Where is 다정? 다정이는 앞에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네.
자, 다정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나도 켜야 돼.
내 얼굴이 보이남.
켜는 게 없지? 설마 켜는 게 없나?
일단. 안녕하세요. 다정이입니다. <laughs> 윈시들 밥 먹었나요? 밥 먹다가 라이브 픽시 라이브 떠서 냅다 숟가락 던지고 보는 중. <laughs> 왜 못 읽지? 잘 안 보여요.
네,
어두워서 자도 잘 안 보여요.
저쪽에 바람 나오는 게 좀
내가 좀 잘 보이나요? 딴딴딴딴딴딴. 다정, oh my god, so pretty. Ah, thank you. Love you. 근데 내 얼굴이 보이시긴 한 거죠? 한 거죠? <laughs> 와! 여러분 오늘 더쇼 잘 보셨나요? 어땠나요? 다정 언니 하트 주세요. 옷에 묻었어. I love your makeup. 메이크업이 보이시나요? You're so cute. Thank you. Love you. 하트 해줄 수 있죠? <laughs> 찢었다. 무대 수리하고 온 거지. <laughs> 저희 무대 수리하고 왔어요. 이렇게 저희가 직접 수리하고 왔어요. 아, 너무 예뻐. 감사합니다. 나도 사랑해요.
은지 언니, 여러분, 은지 언니, 언니 공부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오늘 하루도 화이팅하고 공부도 화이팅하고 밥도 잘 챙겨 먹고 화이팅! 정다정 최고야, 다정이 짱이야. 항상 응원할게요. 따스해요. 응원할게요, 여러분. 은지 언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Hi. Hello. 어머, 어머, 얼굴 너무 빨갛다.
응, 저, 언니 그거 열어봐.
Hi. Hi, hello. 다들 뭐 하고 있어요? <laughs> 밥 드셨어요, 저녁? 저는 저녁을 아직 먹지 못했어요, 여러분. <laughs> Oh, Dia, your eyes are so pretty. Thank you. My eyes. 가까이서 보니까 굉장히 bling bling 하네요. Bling bling bling. 머리 계속 묶어줘. 저 머리 묶는 거 너무 좋아요, 여러분. 왜냐면은 제가 사실은 이 전 활동 때 좀 아쉬웠던 게 머리를 푸니까 제가 춤을 조금 이렇게 막 좀 격하게 추는데 얼굴이 <laughs> 보이지 않더라고요, 제 얼굴이. 그래가지고 이 얼굴이 좀 잘 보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했는데 이번 활동 때 그래도 제가 이렇게 high로 포니테일로도 묶고 이렇게 밑으로도 묶고 해가지고 춤출 때도 굉장히 편하고 또 저희 이번에 Addicted 의상이 진짜 너무 편해요. 진짜 춤출 때 너무 편해요. 그래서 마음껏 무대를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Addicted 무대 하면은 너무 재밌어요. 굉장히 재밌어요. Oh, yeah, yeah. The makeup is so good. Thank you. <laughs> Hi. 은지가 무대 부쉈다. 쾅쾅. 쾅쾅. 매번 무대를 부수기 위해서 오늘은 어떻게 부술까 생각을 하는데 <laughs> 무대를 부쉈다고 해주시니 정말 감사하네요.
난 네 머리처럼 내 자신에게 머리를 잘라줄 생각이야. <gasps> 진짜요? 제 머리처럼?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제 실제 머리는 요만큼, 이만큼이에요. 제 머리, 이 친구들이 제 머리를 도와주고 있고요. 이게 원래 제 머리랍니다. 근데 제가 방송에서 우연찮게 좀 약간 중단발처럼 된 그런 컷이 있거든요. 나쁘지 않았어요. <laughs> 나쁘지 않았어. I love you, baby. 은지는 왜 못하는 게 뭐야? 다 잘해. 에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못하는 거 있어요. 진짜 못하는 거 있어요.
토마토 먹게요.
어? <laughs> Yes. 저 토마토는 정말 못 먹어요. 그건 할 수 없어요. 그거는 저에게 부탁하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저는 토마토 못 먹습니다.
이게 제일 좋아.
누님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저 오늘 하루 완전 짱 good이었어요.
와. 좋아요.
오늘 더쇼 무대 되게 재밌었어요. 저 회색 옷 되게 좋아했거든요.
맞아.
피팅했을 때도 오!
7번
저 원래 회색을 좋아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그때 롤라이. 진짜?
토마토랑은 친해지기 힘들어. 맞아요. 친해질 수 없어. 미안해, 토마토. I'm sorry. I hate you. <laughs> Good morning, Dia. I just woke up. Oh, good morning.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아, 우리 빈씨 너무 보고 싶다. Addicted was so good. Thank you. 비위치드도 좋아요. Gas, gas, killing. 거부할 수 없이 내게 빠져들어가고 있어.
보여줘 내가.
에이, 에이. 디아 귀여우. 어머, 저 사실 귀엽다는 얘기가 굉장히 부끄럽거든요. <laughs> 너무 센 이미지의 그런 메이크업과 약간 그런 이미지가 좀 있어서 귀엽다는 말이 굉장히 낯간지러워가지고
근데 귀여운 건 사실이에요.
어떻게 얼굴을 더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수아씨 뭐라고요?
귀여운 건 사실이에요.
어머, 수아씨가 귀여운 건 사실이래요. <laughs> I love you, baby. Dia, marry me. Come on. <laughs> Can you show? Oh! My nails? My nails? 이쁘죠? 굉장히 bling bling on my nails. I need you, baby. 저희 노래 정말 좋아요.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you. 디아씨 귀여우신 거 인정하죠? 엄청나게 귀여워요. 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해요. 노래 좀 불러줄래? 노래, 어떤 노래 불러드릴까요?
방금 거 이어서 불러줘요.
아, 이거요?
네.
Can't take my eyes off you. 가사를 까먹었네. I love you, baby. And if it's quite alright, I need you, baby. <laughs> 사실은 이거 제가 나 연습생 때 한 건가?
응, 응, 응.
그치? 제가 연습생 때 커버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좋아해요. Why are you so perfect? No. <laughs> Thank you. 여러분, 얼른 저녁 안 드신 분들은 저녁 드시고, 지금 good morning 하신 분들은 아침밥 맛있게 드시고, 새벽이신 분들은 얼른 주무시고, 저도 얼른 가서 저녁 먹고 오늘 하루를 또 잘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아씨 연습생 시절에도 귀여웠죠? 상상에 맡길게요.
어.
다정씨, 얼굴 한번 비춰줘봐요.
네.
얼굴이 보이지가.
다정이 받고 저도 또 할래.
알겠어요. 그러면은 윈씨 안녕. 내일 쇼챔에서 또 만나요.
안녕, 민씨. 다정이가 왔지. You're pretty. Yeah, love you. 다정. Hello. Hi.
여러분, 밖에 보이세요? 어머? 풍경이 진짜 예쁘죠? 밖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 반짝반짝하는 I just got to work, but I'm watching PIXY. Wow, thank you. 다정 언니가 더 이뻐. 우와! 뭐야? 잉? 누구야? <laughs> 감동이잖아. 네, 그 노래 들어봤어요. Love you more, I love you more. Your pink hair is amazing. A little pink hair, 네, purple hair. 다정잉 저녁 추천해줘. 저녁? 내가 먹고 싶은 거 말해도 되나? <laughs> 지금 <laughs> 말해?
응. 응. 나 궁금해.
나 지금 왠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순대국밥이 먹고 싶은 거야.
진짜 맛있겠다.
<laughs> 맛있겠지 않아요?
순대국밥 is best.
그쵸?
맞아.
순대국밥 갑자기 먹고 싶어서 추천해드릴게요. 저와 함께 먹는 기분이 있을 거예요. 다정이 새들기 새들레 새들맛. 우와! <laughs> 아, 이런 거 들어도 들어도 기분이 좋단 말이지. I miss you. Oh, me too. I miss you. I love your smile. It's me smile. Ti amo. 순대국밥 미쳤다. 바로 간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민씨. I love your eyes. My eyes?
저는 이제 1분만 더 하고 수아에게 넘겨주겠습니다. 건강을 유지하고 식사를 건너뛰지 마시오. 여러분도 항상 건강하게 잘 있고 식사 잘 챙겨 드셔야 돼요. 밥 잘 먹어야 돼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보이나? 그림자가 져가지고 진짜 진하게 나오고 있어요. 경주 언니? Sleep. 자고 있어요. 딴따단따단. I love you so much, baby. Me too, love you. I'm new, Wincy. Welcome. You're my angel. Oh, angel? 그럼 민씨들. 다정이다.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 배경이 너무 예쁘다. 일단 민씨, 제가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수아띠 나올 차례인가? 수아띠 나올 차례다. I love you, baby.
그 노래 꽂혔어.
<laughs> 진짜.
나 오늘 이거 듣고 잔다.
나도.
야, 나 진짜 낭만 있어.
아, 나는 꿍디가 불러주는 거 듣고 잘래.
나도. 수아띠 나와라, 오바. 수아띠가 왔다, 오바. 수아띠 등장. 이 수아띠 보고 싶었다. 수아띠 <laughs> 나도 보고 싶었다. 오바.
하이요.
하이요. 수아 Saetbyeol. I love you, baby. I need you, baby. I love you, 수아. I love you, 민지. 치킨 주문하고 왔다고요? <gasps> 무슨 치킨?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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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아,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렇게 하면 안 나와요. 그쵸?
이렇게 하고 싶어?
이렇게 해야 언니랑 같이 잘 보이는데 언니가 안 나오고. 이렇게?
나는 반쪽만 출연할게.
아, 알았어요.
반쪽?
반쪽? 수아야, 오늘 저녁 뭘 먹을 거얌? 저는 뭐 먹지?
내가 예상해보지.
어떤 거?
울뚜아는 아마 요거트를 살 거예요.
요거트?
아닌가? 아!
요거트,
아니면 시리얼?
시리얼? 아, 시리얼 먹고 싶다. 시리얼 생각해볼게요. 시리얼 괜찮을 것 같아요. 치킨. 치킨. Where are you going? 저희는 지금 이제 퇴근을 하고 있는데, 바로 숙소로 가기 전에 잠시 회사에 뭐 할 거 있어가지고 회사 갔다 갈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 굿즈 보셨나요, 굿즈?
맞아요. 저희도 봤는데 저희가 그린 거예요, 그거.
맞아. 그거 내가 병아리 그림 그때 스포했었어.
네. 아, 진짜요? 어떻게, 어떻게?
언제였지? 우리 FC 라이브 때 그림 그리는 거 있었는데 내가 그때 병아리 그림 그렸거든.
아, 진짜요?
응.
나는 제 사인으로 모양해가지고 그림으로 만들었어요.
오, 천재인데?
히히. 나중에 만날 기회가 생긴다면 수아티 초콜릿 사들고 갈게요. 헉, 나 초콜릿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았지?
부럽다.
언니 내가 사주지 뭐.
음.
<laughs> 아니, 저 초콜릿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아셨어요? 제가 사탕 이런 건 잘 안 먹는데 초콜릿은 진짜 미치도록 좋아하거든요. 오디오가 비면 안 되는데. <laughs> I love your makeup. 오. 언니 나 한번 보여줄래요? 아, 귀여워.
나 여기 눈물 한 두 방울 흘렸어.
귀여워. 나 수아 좋아하는 것도 알아줘. 헤헤헤.
나도 보고 싶어. Can you say I love you? 뭐야? 지나갔어. 폴란드. I love you, Poland.
I love you. 어.
여보세요? 거의 다 왔어요.
깜짝 놀랐네. 진짜요? 제가 초콜릿을 좋아하게 생겼어요? <laughs> 진짜?
오, 약간 그런 느낌이 있네.
저 초콜릿, 저 진짜 좋아해요.
유진아, 내일 쇼챔 갈게.
진짜?
저희 내일 쇼챔 합니다.
엄청 엄청 이른 시간일 텐데. 고마워요.
고마워요. 오늘 더쇼 잘 봤어요? 우와.
감사합니다.
내일 쇼챔도 화이팅! 여러분, 픽시의 조용한 라이브 방송 좀 어색하지 않아요? 언니 내 거예요?
응.
응.
Can you say I love you, Luna? I love you, Luna.
Please wink. 수아 언니 밥 이제 곧 먹을 거예요. 아직은 안 먹었어요.
애교 부리기 안 힘들어요.
애교? 애교 불렸나?
뭐 일상이 애교지 뭐.
야, 귀여워. 어떡해. 왜 이렇게 귀여워요, 샛별씨. 희주 시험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I love you. Rap on Addictive is so cool.
It's so cool.
<gasps> Really?
오.
Oh, thank you.
우리 맛있는 거 먹을게요. 누님들 오늘 푹 쉬세요. 푹 쉴게요. 아,
I just want your love.
강렬하게 더 밀어낼 수 없어 거부할 수 없는 너란 걸.
가볍게 되지.
수아야, 왜 불러요? 왜? 블루베리 스무디 해달라고요?
한번 해줘라.
저 이제 서울 여자 다 돼가지고 블루베리 스무디 괜찮죠? 아니에요?
저기요, 블루베리 스무디 한 잔 주세요라고 해봐.
저기요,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세요. 어때요?
오, 잘하는데.
히히. 한번 해볼까요? 저기요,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세요. <laughs> 아, 정말. 저 이제 서울 여자 좀 되고 싶은데 자꾸 사투리를 시키시면은 제가 또 어쩔 수 없지. 수아 서울말 마스터 있잖아. <laughs>
신기하다. 근데 이게 진짜 고쳐지는구나.
네.
응?
고쳐진 거 맞아요, 저?
그럼.
아, 정말. 저는 사투리를 너무 심했기 때문에.
나 이거 읽어볼래.
어떤가요?
카와이.
아, 귀여워.
응? 응?
아, 진짜. 우리
아, 더워.
더워?
더워요?
더워, 더워.
다 왔어.
다 왔대요.
다 왔어.
다 왔다.
내려야 돼.
안녕. 너무
급
안녕.
갑자기 끄나?
종료.
어떡해. 위시 미안해.
나도 인사할래.
그치만 우리 도착했대. 가봐야겠어.
우리 또 만나요, 내일.
난 오면서 잤다.
우리 내일 또 만나. <laughs> 귀여워.
목소리가 잠겼어, 벌써.
바이바이.
바나나 우유, 딸기 우유 다 좋지요. 저는 우유라면은 다 좋지요.
우유.
좋아, 우유. 안녕. 위시 안녕.
안녕.
사랑해요. 잘 자요.
응.
네.